저는 호야 씨랑 연락한 지는 조금 됐고요. 마지막으로 연락한 게 언제더라?
지금 많이 서운하셨군요. <laughs> 두 분이 연락하셨다 그래서.
아니, 두 분이 갑자기 저한테 그 호야 연락처 바꾼 거 알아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안 알려주셨어요, 호야 씨가.
아이고야.
그래서 조금 서운하더라고요.
자, 이게 분명히 기사로 나갈 거니까 기사를 보는 대로 호야 씨는, 우현, 우현 씨는 번호가 안 바뀌었죠?
연락을 좀. 저는 그대로죠.
그대로입니다. 우현 씨에게 빨리 연락 주기를.
예. 그 전에 같이 한번 만나서 술 한잔 하기로 했었, 약속을 했거든요. 예, 근데 연말인데도 연락이 없어서.
약속은 나랑 했는데.
예, 예.
예.
네, 저 역시 번호는 그대로니까 연락을 줬으면 좋겠고요.
아, 여기 또 연락이 안 왔어요.
또 앞으로도 이제 같이 활동 열심히 같이 열심히 해보고 윈윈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을 했었는데 어 되게 되게 느낌이 되게 묘하긴 했었더라고요. 예. 좀 눈물도 많이 나기도 하고 하니까. <laughs>
연말 정도에 이제 호야 씨랑 통화를 한번 했는데 별거 없죠, 뭐 잘 지내느냐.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냥 어, 잘 지낸다. 또 호야 씨가 뮤지컬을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.
모래시계. 그렇죠.
네, 근데 저도 뮤지컬 공연을 연말에 또 하고 있어서 시기가 겹쳐서 서로 그냥 뮤지컬 뭐 잘 하고 있지 이렇게 물어봐서 음, 너도 잘 하고 있지.
네.
<laughs> 그래서 근데 사실 뭐 멤버 남자들끼리 그렇게 막 할 얘기가 막 많이 있지 않아서 그냥 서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뮤지컬 얘기도 나눴고 또 연말 잘 보내라는 인사를 했던 것 같아요.
이게 왜냐면, 예, 음.